이번에는 우리 대표회장님 박동호 목사님께 나오셔서 임명장 수여식 있겠습니다.
임명장. 이 사람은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발전과 WC대책위원회 총무로서 보수신앙을 위해 수고하여 오신 중 본연합회 W대책위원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증서를 수여합니다. 대책위원회 위원장 이상원 목사, 2019년 6월 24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대표회장 박동호 목사.
허식 목사님 앞으로 나오시죠. 임명장 개혁신학위원회 위원장 허식 목사. 이 사람은 한국기독교의 발전과 개혁신학위원을 연구를 위하여 수고하여 오시던 중 본연합회 개혁신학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주 2019년 6월 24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대표회장 박동호 목사. 임명장 교육선교위원회 위원장 김영하 목사. 이 사람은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협의회 발전과 교육선교를 위해 수고하시던 중 본연합회 교육선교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주 2019년 6월 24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대표회장 박동호 목사. 임명장 세계선교위원회 위원장 김창용 목사. 이 사람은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의 발전과 세계선교를 위하여 수고하여 오시던 중 본연합회 세계선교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주 2019년 6월 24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대표회장 박동호 목사. 임명장 여성사모위원회 위원장 김동자 목사. 이 사람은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발전과 사모들의 신앙과 발전을 위하여 수고하시던 중 본연합회 여성사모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주 2019년 6월 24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대표회장 박동호 목사.
임명장 고문 남성훈 목사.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협의회 증경대표회장으로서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의 발전을 위해 수고하고 오시던 중 본연합회의 상임고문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
원로 목사.
임명장 이단대책위원회 위원장 서영욱 목사. 위 사람은 퓨리탄 장로회 총회장으로서 보수신앙의 계승 발전하기 위해 수고하여 오시던 중 본연합회 이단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주 2019년 6월 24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대표회장 박동호 목사. 임명장 항공선교위원회 위원장 변승철 목사. 이 사람은 대한민국 항공산업과 안전을 위해 수고하여 오시던 중 본연합회 항공선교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주 2019년 6월 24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보수교단 총연합회 대표회장 박동호 목사.
못 오신 분들은 저 부산과 양산 다 지방에 계신 분들, 그리고 또 외국에 나가 계신 분도 있어갖고 오늘 참석을 같이 못했습니다. 양해해 주시고.
이제 찬송, 새 찬송 595장, 통합 찬송 372장, 남아 찬송입니다.
한국보수교단연합회 총재이신 허영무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심으로 2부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모든 인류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연계하시고 충만하신 은혜가 우리 총회와 고은 형제와 전심을 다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토록 영원토록 같이 있을지어다. 아멘.